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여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오늘도 믿차 어플과 함께 여기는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 모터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요, 셀토스라는 모델인데요. 작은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하지만은 이 소형차 크기, 약간 아반떼 크기만큼이나 커다란 작 작아 보이지만 절대 작지 않은 차, 셀토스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셀토스 가솔린 모델 일 점 육 터보 어, 노블레스 등급의 이륜구동의 소형 에스유브이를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완전 무사고, 그리고 특별허가 용도 변경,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형이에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친구 가솔린 오토 에스유브이죠. 흰색 바디감에 굉장히 일체형의 데이라이트가 이 가운데 라디에이터 그릴까지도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약간 이 차 보면은 기아 레이가 좀 생각나기도 해요. <laughs> 저는, 저는요. 아, 소울이요, 소울. 소울보다도 큰 느낌이죠. 크죠? 나 트레드는 지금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굉장히 약간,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그 뭐, <laughs> 무슨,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굉장히 마치 약간 조립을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의 휠이, 어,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의 휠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굉장히 독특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삼오 사오 알 십팔 인치 휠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에 roof rack이 되어 있고요. 여성분들이 타면 정말 예쁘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귀염귀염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 차량이네요. 자, 뒤트레드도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엘이디 리어 램프가 되어 있고, 이 친구는 셀토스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자, 뒤쪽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어, 차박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넓지 않나요? 거의 뭐 아반떼보다 훨씬 큰 느낌. 그냥 소형 에스유브이지만은 그 트림에서 가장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육 대 사로 폴딩하셨을 땐 천 리터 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 자, 안쪽에도 이렇게 넓은 공간성 들어있어서 이런 발매트를 이렇게 넣어 놓으셨네요. 우와. 자, 위쪽에 roof rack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 노블레스 등급답게 뒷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아무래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형이라서, 신차라서 거의 신차 느낌의 중고차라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의 크기를 알 수 있는 이 가운데에 이 armrest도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컵 홀더 자리 나와 있고요. 자, 위쪽에 지금, 어, 위쪽에 조명 자체도 좀 떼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신차가가 이천사백사십사만 원이죠. 어, 네. 이 친구가 지금 가격대가, 어, 지금 여러분들 설명란에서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한 하이 글로시한 느낌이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여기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미끄럼 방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신차 컨디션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가솔린 일 점 육 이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자, 에이씨씨 가능하시고요. 하이 글로시한 이미지가 너무 예쁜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어, 전화 받으실 수 있고요. 모드 선택하시면은 옆에 있는 십이 점 삼 인치의 넓은 모니터 디스플레이를 제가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앞쪽에 보시면 사만 오천이백이십삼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스마트 키 되어 있고요. 지금 아직도 포장지를 벗겨지지 않은 상태라서 엄청 깨끗한 이천십구 년 팔월식의 이천이십 년형 셀토스를 보고 계십니다. 이거 불 잘 들어오고요. 자, 좀 유브이오 에스오에스 하이패스가 여기 올려져 있고요. 여기 가운데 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클러스터를 이렇게 핸들을 움직이면서 만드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제가 터치로 이렇게 넓게 사용하셔서 어, 시인성도 너무 좋고 터치감도 너무나 편한, 어, 네, 터치 이 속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요, 어, 이렇게 에어컨, 오토로 에어컨이 가능한 부분이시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이렇게 충전 단자, 그리고 드라이브를 traction 이렇게 바꾸셔가지고 에코 스포츠 노브 형태로 노멀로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 시트와 그리고 통풍 시트가 좌우로 노블레스 등급답게 그래도 높은 트림이기 때문에 네, around view, 열선, 어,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차체 제어 장치, 후측방 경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토 홀드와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약간 탐이 나는 차네요. 너무 예쁜 차예요. 자, 가운데 미장센. <laughs> 네, 가운데 이렇게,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성 나와 있고요. 어, 이 차량은 딱 컴팩트한 느낌으로 여러분들 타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너도 깨끗하고 신차 같은 중고차입니다. 자, 앞에 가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셀토스입니다. 셀토스 중에서도 가솔린 모델이죠. 일 점 육 노블레스 등급 이륜구동의 차량을 보셨는데요. 차량 자체가 굉장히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말해도 어, 어색하지 않은, 그러니까 좀 어색한, 좀 생각보다 소형과 중형의 딱 중간 상태라고 해야 되나요? 생각보다 커다랗다라는 느낌이 느껴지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요, 오늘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믿차 어플에서는 매일매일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중고차를 찾기 위해 그 중고차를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영상 플랫폼입니다. 자, 오늘도 믿차 어플 많이 다운받아 주시고요. 댓글 기능도 있으니까 많은 댓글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거든요. 자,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오늘 저녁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 믿차 피플.